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간증 시작하겠습니다.
송지땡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아들과의 전쟁. 어머니는 자녀 양육에 무심하셨던 아버지의 몫까지 최선을 다해 삼남매를 키우셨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작은 오빠의 잘못을 바로잡으시고자 어머니는 체벌로 강경하게 대응하셨지만 오빠의 일탈 행위는 멈춰지지 않았습니다. 둘 사이에 끝날 줄을 모르는 전쟁을 지켜보며 저도 모르는 사이에 어머니처럼 자식을 키우지 않을 거야 라는 다짐이 마음속 깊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저도 삼남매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이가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인터넷 게임에 빠지고 수업 시간에 엎드려 자는 등 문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의 담임 선생님을 만나 학부모 면담을 하기도 했는데 저는 괜히 화를 냈다가 아이가 더 엇나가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컸습니다. 아이를 어떻게 훈육해야 할지 몰라 마음이 힘겨웠습니다. 히스기야는 산헤립의 일 차 침략 당시 이사야의 말을 듣지 않고 은금을 내다 주면 앗수르와의 관계가 좋아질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저도 마음의 중심에 말씀이 없었기에 제 신념대로 아들에게 혈기를 부리지 않고 부드럽게 대하며 사춘기가 잘 끝나기만을 바랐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고등학생이 되자 학업에 더욱 불성실해졌고 모의고사에서 국어 구 등급의 성적표를 받아왔습니다. 그날 참담함이 몰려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두려움에 갇혀있는 저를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혈기와 매질 때문에 작은 오빠가 엇나갔다는 생각이 제게 두려움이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정반대되는 헛된 열심을 내며 아들에게 엄마로서 투명한 관계를 맺어주지 못한 것이 깨달아졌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산헤립의 이 차 침략과도 같은 사건이 저희 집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아들이 스포츠 베팅 도박을 하며 용돈과 저금해둔 돈을 모두 탕진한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야김과 셉나, 요아와 같은 공동체 지체들의 중보와 조언을 들으며 저는 요동하지 않고 사건 앞에서 잠잠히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큐티 말씀에 쓰여있는 랍사게의 장황한 비방과 조롱의 말들을 읽으며 아들이 스스로 밥벌이할 만한 대학은 나와지, 나와야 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저의 세상 가치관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제 속에 가득한 염려와 욕심이 곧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불신앙이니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이 두려워 걱정을 떨치지 못하는 저의 믿음 없음을 회개합니다. 사탄의 속임수를 분별할 지혜와 저희 죄를 찢는 회개를 성령을 선물로 허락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아들과의 어떠한 전쟁도 하나님의 승리로 끝나게 하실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적용하기. 둘째 아이에 대한 염려가 들 때마다 저희 세상 가치관과 불신앙의 죄를 찢으며 회개하겠습니다.
큐티하며 공동체 지체들에게 조언을 겸비한 마음으로 새겨듣고 아들의 대입 진로를 결정하겠습니다.